안녕하세요. 집사 communicator 잠퉁입니다.
안녕하세요. 상금발레 마니아 투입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고양이 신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투이님.
네, 안녕하세요, 잠퉁이님.
네, 오늘 오랜만에 제대로 된 스튜디오에서 고양이신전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손님을 모시고, 정말 오랜만에 손님을 모시고, 고양이신전 손님 모신 게 아마 처음이죠.
네, 맞아요.
네, 손님을 모시고 네, 녹음을 하는 관계로 오늘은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신전에선 처음이죠. 네.
자, 앞에 계신 지코 아빠님 한번 여러분들 환영을 해주시면서 지코 아빠님의 한번 스스로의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버지! 지코 아버지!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팔 점 삼 킬로그램, 정확히 말하면 팔 점
음,
와우.
삼사 킬로그램짜리 <laughs> 예, 벵갈 고양이 지코 아빠 수의사고요.
네. 네.
예, 예, 지코 아빠입니다.
네.
네.
예.
네, 원장님이십니다.
네, 원장님이시고요. <laughs> 검요
음.
네.
아빠십니다.
<laughs>
네.
<laughs> 모두들 이제, 어, 저희 과죠?
네.
네. 고양이 확대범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쵸.
예.
네. 자, 검요들 다들 모여주시고요. 오늘은 지코 아빠님 모시고 지코 아빠님에게 궁금한 점과, 어, 고양이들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는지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수의사라고 하셨는데 지코랑은 언제 인연을 맺게 되셨나요?
네. 어, 사실 지코가, 어, 유기묘예요.
네.
예,
음, 네.
아.
유기묘였고, 예, 제가 병원을 개원을 한 지 이 년이 이제 갓 됐는데,
네.
네.
예, 병원에 개원을 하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이 유기된 아이들이, 예, 하나 둘 생기게 됩니다.
네. 생기죠. 네.
예, 생기고 잘 되는 병원일수록 유기묘,
네.
음.
유기견들이 많죠. 예.
네.
네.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뭐 신규 이렇게 오픈을 한 병원이었기 때문에, 예,
네.
네.
딱히 그런 아이들이 없던 찰나에, 예, 타 병원, 굉장히 잘 나가는 타 병원, 그러니까 유기묘의 숫자가 굉장히 많은 병원에서,
네. 네.
네.
예, 굉장히 잘생기고 괜찮은 아이가 있는데, 예, 한번
네.
음.
모셔다가, 예, 집사를 해보실 의향이 있느냐라고
음.
네.
말씀을 하셔서 지코를 데려오게 됐어요.
네.
예,
아.
음.
지코를 만난 지는 한 이제 일 년 정도 됐고요.
네.
예, 제가 고양이를 확대한 건 아니고, 예, 원래 올 때부터 몸무게가, 예, 그 정도 나가서
네. 아, 원래도? 와.
어.
처음에 이렇게 혹시 얘가 병이 있어서, 예,
네.
이렇게 커졌나?
<laughs> 왜냐하면, 예, 벵갈 고양이를 제가 처음 예, 예, 반려를 해봤는데, 예,
네네.
네.
이 네이버 백과사전에 나와 있는 설명과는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렇죠.
예, 뭐 날쌔고, 뭐 점프력이 좋고, 뭐 점, 어, 점프, 예,
네. 네. 네.
샤프하고.
샤프하고, 뭐 이 미터 위에서 뛰어내려도
네네.
와우.
뛰어내렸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
사뿐하게 뛰어내리는.
조심해야 한다. 예, 조심해야 한다.
네.
그런 설명과는 너무나 다른 외향이었기 때문에, 아, 이게 혹시 뭐 호르몬성 질환이 있거나, <laughs> 예, 어떤
네.
네.
질병
갑상선 질환 이런
음,
때문에, 아,
쪽으로.
갑상선, 갑상선이요?
아, 굉장히 잘하시네요.
<laughs>
네.
예, 예. 갑상선 질환 같은 것 때문에 혹시 이 애가 이렇게 확대가 된 게 아닐까,
네. <laughs>
네.
예, 라는 것 때문에 제가 그렇게 검사를 해보게 됐고요.
네.
또 한 가지, 아, 수정할 점은 고양이는 갑상선 질환이 있어요.
네.
예,
음, 아, 그런가요?
아, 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주로 있습니다. 예, 개는
네.
네네네.
저하증이 있고요.
아,
예,
네.
그렇구나.
어,
예, 그래서
네.
그렇구나.
저하증에 걸린 개들, 그러니까 갑상선 질환이, 우리 개가 갑상선 질환이 있어요 라고 하면 구십구 퍼센트 저하증인데 그런
네.
아,
음.
아이들은 살이 쪄요. 예.
네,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반대로 고양이는 항진증이 있다 보니까 우리 고양이가 갑상선에 문제가 있대요라고 하면 그 친구들은 보통은 다 말랐습니다.
네네네.
아,
예,
살이 빠지죠.
항진증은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지코에게 제가 의심을 했던 거는 갑상선 쪽은 아니었고 뭐 여러 가지
빠지는 거죠? 네.
네네.
혹시 얘가 이게 너무나도 이 외양이 설명과는 달랐기 때문에 예,
크니까.
음,
그런 거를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다행히 이상은 전혀 없었고
네.
네.
이 친구는 뭐 어쩌다 그렇게 된 걸로. 예.
음.
음. 아, 이게 경험상 제가 보니까 그 아기, 아니, 그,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아기를 밴 상태에서 어미 고양이가 많이 못 먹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아기 고양이들이 자랄 때 돼지묘가 되는 좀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 많이 굶은 고양이들이 뱃속에 나오고 나면 뚱뚱해지나?
아, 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
아,
경험상, 경험상 듣고 주워 듣고 뭐 이런 예를 종합, 종합해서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많아요.
어,
사실 그 유기
네,
네, 네.
돌보시는 분들은 임신했을 때 막 영양실조나 이런 애들 있으면 어미가 막
네,
음, 음,
식탐이 일단 생기면 그게 유전적으로 하기보다는 제 생각은
네.
음,
어미가 그렇게 가르치나 봐요.
음, 음,
있을 때 많이 먹어둬라.
아니, 어미가 없는 경우에도.
<laughs> 아, 어미가 없는 경우에도?
음,
네, 그런 경우가 있어서 몸이 기억을 하는 게 아닌가.
음.
음.
사람은 그렇게 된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어.
아이고, 네, 저는 본 적이 있어서 기사가 워낙 넘쳐나다 보니 예, 반대되는 기사도 있겠죠.
아, 예. 제가, 예, 제가, 예, 그 부분은 한번 논문을 <laughs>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제가 그냥 단순히, 예, 가설을 하나 세워보자라고 하면,
<laughs> 네, 완전 궁금해요. 네,
네.
네.
이렇게 유기가 됐다라는 거 하면 사실은 극한의 상황이잖아요.
아, 그쵸.
태어났던 순간 자체가.
음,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뭐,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이거를 먹지 않으면, 예, 내일의 어떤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런 어떤 일촉즉발의 상황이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것처럼 혹시 그런 게 있을 때 최대한 먹어두자라는 것 때문에 식탐이 생긴 게 아닐까.
음, 생명. 네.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후천적으로 어떤 학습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태-, 뭐 유전적으로 그런 게 있는지는 제가 한번 돌아가서, 예, 논문이나 그런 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랑은
네.
예,
아, 네네.
너무 틀리신 게 지코
예,
그러니까요.
아빠님은 우리 보통은 이러면
예.
네.
우린 그런가 봐 저런가 봐인데 이제 애가 애가 뚱뚱해졌다, 애가 뚱뚱해졌다 그러면 얘가 뭐 이러지 이러면서 막 이러는데 막 검사를 해보시는 거야.
그렇죠. 카더라? 이러면서. 어. 그렇죠. 아, 진짜 부럽다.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부러우세요.
저희도 그런 거 되게 어 아마도 그런 거 좀 있을 거예요.
와. 아.
고양이 반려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되게 스스로를 많이 하세요.
네.
스스로 뭔가를 많이 하세요.
그렇죠. 예, 예.
되게 많이 찾아보시고 그게 이제 되게 예전에는 제가 정말 아이러니하게 느끼는 게 뭐냐면 한 십여 년 전쯤에는 고양이 백신이 수입이 안 됐거든요, 정식으로.
네.
네.
그때는 일부러 일본이나 이런 데서 냉장 컨테이너 같은 거 수배하셔가지고 수입해 오신 분이 계셨어요. 개인적으로.
아, 그렇습니까?
우와.
예.
개인적으로 수입해서 맞추는 게 막 되게 그러면 다들 영웅 쳐다보시고 막 우와 이런 느낌?
그거 공동구매 형식으로 좀 모아서 그렇게 하셨나요?
아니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때는 이제 해외 직구라는 게 없을 때예요.
혼자서?
해외 직구도 없고
아, 네.
음,
그러니까 막 그 보따리 장사를 수배를 하는 거예요, 일본 사람을.
네.
그렇게 해서 거기서는 구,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아. 네.
음.
그렇게 해서 뭐 냉장 컨테이너에 이렇게 소량으로 집어넣은 거에서 오시고 그러신 그분이 나중에 정식으로 백신이 수입되니까 백신의 위험성을 설파하면서 안 맞추고 계시는 거예요.
음. 네.
<laughs>
아, 아, 그 수입하셨던 분은 수의사 선생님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일,
개인이.
어.
아, 개인이, 아,
네. 근데 그때는 막, 예, 그러니까 동물병원에 가서 부탁을 해도 안 되니까.
열심히 찾아보시고. 네.
그렇군요.
수입되는 거 없어요.
예.
물백신이에요. 그거 맞아봤자
항상
예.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앞서가시는 분이시네요. <laughs> 너무 앞서가시는.
예, 그런 게 저희가 제일 부러워하는 지코 아빠님이죠.
음.
네,
직접
<laughs>
그렇군요.
다 하실 수 있는 분.
예, 한마디 첨언을 하자면,
와.
네.
이 강아지 공장 사태가
네.
음, 네네네.
있었잖아요. 예, 작년에 그걸 계기로 동물 자가진료가
네.
네.
이렇게 완전히 법이 통과된 건 아니고 지금 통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호더 얘기인가요?
예, 근데
아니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스스로 이제 견주나 고양이 엄마 아빠가
어, 그렇죠. 예,
네.
진료를 하고 주사를 놓는 행위들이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요.
아.
백신을 뭐 동물약품, 약국이나 이런 데서 사다가, 예, 우리 개 주사는 내가 놓겠다.
네.
나의, 내가 반려하고 있는 아이에 한해서는 그게 법적으로 인정이 됐었어요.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강아지 공장 같은 일들, 무자격, 예, 어떤 그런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뭐 제왕절개를 한다거나, 예, 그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니까.
네. 네. 음, 네. 음. 제왕, 저, 잠, 네?
아, 아, 강아지 공장에 대해서 잘 모르시나요?
수술? 아, 네, 몰라요.
예, 그, 좀 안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네.
굉장히 가슴 아픈 얘기들이라. 예, 그것 때문에 붐이, 붐, 어떤 여론이 강하게 형성이 돼서 이제 자가진료는 허용이 되는데 예외 조항이 생겼습니다.
네.
단 개와 고양이는 자가진료가 불가하다. 예,
아.
음,
그런 예외 조항이 생긴 상태고, 그렇죠.
가축 때문에 없을, 없앨 수가 없는 거군요.
예, 가축 때문에 완벽하게 없애기에는 지금 약간 조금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일단
그렇죠. 네.
네.
당장은 가장 많이 반려되고 있는 동물인 개와 고양이부터 일단은 안 되는 걸로, 예, 지정 중이고요.
많이 키우, 애완으로, 예, 반려나. <laughs> 네. 네.
예, 완전히 통과된 건 아니라 조금 더 저희가 주의를 기울여서 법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이런 거 굉장히 홍보가 많이 필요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고양이계 쪽에 뭐가 있냐면 티엠알이라든지 유기동물 보호소에 고양이가 입소가 가능한지, 그리고 되게 웃기는 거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 고양이 모래가 타는 쓰레기로 분류가 되는 건지 폐기물 쓰레기로 분류되는지조차가 지자체마다 틀리고
음. 네.
음,
네.
고양이 반려하시는 분들이 몰라요.
음,
아, 네.
근데 그건 일괄적으로 답변을 못 드리는 게 정책적인 부분이고 특히 쓰레기 부분은 지자체마다 달라요.
음, 음,
서로 가이드라인이.
네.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동물, 그러니까 동물보호법이나
예.
네.
자가진료 같은 거는 전혀 모르시죠.
음.
아무래도.
음, 네네네.
그래서 이 법적인 문제들도 굉장히 첨예한 부분이 많아요. 예, 하다못해 어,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넜을 때, 예, 이 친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뭐
음.
네.
그런 문제들.
음.
그 어제도 보고 왔어요. 어제도 자기 십팔 년 반려했던 개가 죽었는데 자기도 법적으로는 이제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린다는 걸 아는데 도저히 그렇게
네.
아.
못하겠다라고 누가
네.
아, 저는 몰랐어요.
올렸더라고요.
병원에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 병원에서는 이제 그 저 장묘업체하고 연결이 돼 있죠, 보통.
네. 네.
근데 이제 구청이나 이런 데 문의라면은 저 타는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라고 답변이 오거든요.
음.
그게 법이니까.
아, 네네. 음.
근데 그게 이제 보통 보호자들은 못 받아들이죠.
네, 그렇죠. 쓰레기가 아니니까요.
네.
네.
그 문제도 뭐 법적으로 들어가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동물 복지 문제라는 게 사실 굉장히 이 정책적으로, 예, 통과가 되기에 애매한 점들이 많더라고요. 예, 속 내부 사정을 들여다보면. 그러니까 가령 동물 장묘 그 위치를 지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 예, 과연 그게 지자체 상에서 그걸 통과시키느냐 마느냐, 혐오 시설처럼 인식이 돼버리니까 조건이 다 갖춰져 있어도 그걸 약간 비토하고, 그래서 조금 지금 계류돼 있는 상태라고 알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또
네.
네.
제일 핵심적인 문제가 이게 동물이라는 게 사실 지금 물건처럼 치부가 되고 있잖아요.
음, 그쵸.
네.
가령 뭐 아파트의 십육 층에서 화가 나서 여자친구 고양이를 바깥으로 던져서 죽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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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 친구를 처벌할 수 있느냐, 예,
네.
네.
했을 때 사실 물건처럼, 예, 그냥 벌금 얼마 내고 이렇게 풀려나는 경우였는데 그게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랬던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지금 헌법소원이 진행 중인 게 동물, 반려동물이 어떤 제삼의 생명권, 네, 인간도 아니고, 예, 하지만 제삼의 생명권으로 뭔가 생명처럼 다뤄지도록 그렇게 헌법 소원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음.
고양이 신전,
고양이 신전. 고양이들이 전하는 행복 전도서.
고양이 신전.
고양이 신전. 전국 대형 서점과 온라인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아토북. 자, 그러면은
이제 쉬운 얘기를, 예.
네.
쉬운 얘기
네.
네.
지코 아빠님, 네.
재밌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는 것만으로 정신이 없습니다.
지코 아빠님 개인으로 파고 들어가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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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얘기는 초반에 다 끝냈고, 어, 저기 저는 제일 먼저 그거부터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어, 올해는 소설가 데뷔하신다고요. 연재 소설.
음.
아, <laughs> 아, 뒷조사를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laughs>
예. 소설가는 아니고요.
네.
예, 제가 뭐, 모 잡지에, 예, 어떤 그 동물, 아, 사실 이 소개를 안 드렸네요.
네.
제가 수의사로서는 조금 마이너하게 동물 행동의학을 공부를 했어요.
네. 네.
예,
네네.
네.
그래서 동물 행동의학 쪽으로 진료를 하고 하고 있는데,
네.
네.
어, 우연한 기회에 모 잡지사와 이렇게 연결이 돼서, 예, 작년에는 그 작년에도 글을 썼었고 올해는 또 써달라는 부탁이 오셨어요.
네.
저는 당연히, 예, 제가 저한테 또 청이 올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뭐
네. 네.
네.
올해도 연재를 하게 됐는데 예, 어떻게 글을 쓸까?
네.
왜냐면 글을 쓰는 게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그쵸. 네, 네.
네.
예, 내가 어떻게 하면 좀 즐기면서 재밌기도 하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글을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이거를 성장 소설
네.
음.
형식으로 써보면 어떨까?
네.
네.
예, 뭐 대상은 고양이는 아니고 예, 어떤 시골에서 서울로 홀로 상경한 예,
네.
네.
새끼 시바의 그런 모험을 다룬 소설이라면 소설이고요.
음.
예, 아직은 아마 제가 공개가 일화가 안 된 걸로 알고 있고
시바.
네, 네.
예, 내달부터 뭐 서점에서 예, 볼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소설가라고 하기에는 너무 거창하시고요.
어, 데뷔하시잖아요.
예, 그냥, 아, 그냥 글을
아.
데뷔하시잖아요.
예, 쓰고 있습니다. 열심히 써야죠.
저기 제가 잡지 이름을 까먹어서 행복한 뭐였죠? <laughs> 아, 행복이 가득한 집.
예, 행복이 가득한 집이라는, 네, 네,
아, 네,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네, 그 고품격 교양 잡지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아, 와, 그렇구나.
자, 여러분들.
고품격 교, 교양 잡지라고 합니다. 네, 행복이 가득한 집.
행복이 가득한 집입니다. 네, 많이
네.
아, 근데 시바 강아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찾아보시고요.
네, 시바죠,
네.
어, 너무 귀여운, 예, 시바스키.
시바 새끼. 예, 예.
시바 새끼.
네.
<laughs> 이런 걸, 이걸 유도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너무 재밌다.
네.
<laughs>
시바 새끼.
네.
예, 시골에서, 예, 농장에서, 예, 엄마와 이렇게 헤어져서, 예, 홀로 서울의 펫샵으로 이렇게 상경한, 예, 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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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본 말고 우리나라에서도 시바 키우나요?
음,
아, 그렇죠. 꼭
아.
많이 키워요.
일본에서 수입을 해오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그 아이들을 또 개량을 해서, 예, 농장 형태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 그 시바 새끼의 모험을 다룬, 예, 성장 소설.
네. 네. 아. 네. 그럼 시바새끼가 약간 이제 맛보기로 얘기를 해주시자면 혼자 상경을 하는 건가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뭐 형제랑은 뿔뿔이 흩어져서, 예.
어, 네.
요즘에 버스 타고 오는 강아지들도 많다던데 걸어오는, 자기가 뛰어가는,
저기 무슨.
아,
아니면 교통을 좀 이용하는 건가요?
어, 제가 거기까지는 이 플롯을 짜진 않았는데, 예, 예.
아, 아직 짜지 않으셨구나. 예.
걸어오기에는 조금 먼 거리가 아니었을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왜냐면 그 서울의 한 강남에 있는 펫샵이기 때문에, 예, 시골 농장으로부터 거리가 꽤 돼서, 네, 어,
네네. 아, 옮겨지는 거구나. 네,
지금,
이렇게, 네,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지금 투이님 저분이 생각하시는 건
네.
네,
사람의 손을 안 거치고 자기가 서울까지 오는 거예요.
네.
자기 혼자서.
어,
<laughs> 그래서 강남 펫샵의 문을 두드리고 제가 여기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럼요. 백구도 하는데.
<laughs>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서울쥐, 시골쥐 같은 거를 상상을
네, 네,
네,
하셨군요.
네.
그렇죠.
예.
예. 음. 아, 그 정도로 본인이 뭐 자동차를 타고 오는 정도는 아니고요.
어, 저는 트윈님이 소설가 데뷔를 하시면 굉장한 소설이 나오지 않을까.
네.
아, 제가 미처 그런 거는 상상을 못했던 부분이네요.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예.
아, 아, 요,
환타지 쪽이에요.
네.
요즘에 많이 타고 다니더라고요, 강아지들이.
아, 스스로 말입니까?
네, 스스로. 아, 못 보셨구나.
네?
어디, 어디 사세요? <laughs>
<laughs> 아니, 저- 정거장도 스스로 알고, 문도 이렇게 열고, 열어주면 이렇게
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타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시바는 어떤 건지 궁금했어요.
어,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바
아, 네.
네.
새끼한테. 예.
네, 너 어떻게 갈래? 아니, 너 어떻게 태워짐을 당하니? <laughs> 뭐 이런, <laughs> 이런 건가? <laughs> 네.
아, 네.
네.
어, 근데 특히나 그 사람들하고의 관계 같은 거를 설정을 해가지고 오면은
네.
네.
저 이게 성장소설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이게 되게 궁금해요. 그러니까 시바가 성장을 하는 건지
네.
네.
아니면 근데 아마도 같이
어.
아마도 시바겠죠?
갈 수가 있겠지만 시바와 함께하는 사람이 또 성장을 하게 되는 얘기가 될지 기대가 굉장히 많이 돼요.
네네. 어, 소설 형식의 좋은 점은
네.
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 있다라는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예,
네.
네, 네.
이게 논픽션이 돼버리면 제가 겪었던 일이라던가 했던 일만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뭔가 더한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소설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의인화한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 소설 모티브를 삼은 거는 그 일본 작가 나스메 소세키의 나는 고양이로소이다라는
네. 네.
음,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네네.
네네네.
거기 보면 고양이가 굉장히 굉장히 이렇게 천재적이거든요.
제목 들어봤어요. 네.
그쵸.
네.
인간 세상을 풍자하는, 예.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시바 입장에서 사람이 강아지를 다룰 때 어떤
음,
네.
네, 네.
잘못하는 일들, 또
네.
음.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게 시바의 눈으로, 예.
아, 정보성도 담으셨네요. 네.
어, 예, 담으려고 노력은
살짝.
안, 네.
하고 있는데, 예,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예.
아, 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바가, 예, 사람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통찰하면서, 예, 예,
음,
음.
풍자하는 형태, 예.
음.
그 속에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한번 좀 파양을 당한다거나, 예,
네.
음, 그쵸.
아.
네.
그런 문제도 좀 짚어주고 싶은 생각이 있고, 또 피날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즘에 애니멀 호스피스 같은 것도
네.
네네.
음.
화두가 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마지막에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
네.
네.
예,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것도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동물이 뭐 어떻게 생각을 할지, 예, 우리와 십 년 이상 같이 지내다가 헤어질 때, 예, 그런 느낌 같은 거를 제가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죠.
네. 네. 네.
예,
네.
음.
예, 동물 행동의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네, 그러니까요.
예, 예.
동물 행동학을 하셨기 때문에 또 더 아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쓰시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고양이도 한번 등장을 시켜볼까 생각 중이에요.
네, 정말요.
어, 좋죠. 네.
네.
예, 예.
음.
그, 예,
시바 새끼의 친구인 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예.
무슨 양이, 양양이. <laughs>
<laughs> 고양이를 반려하고 있는 집으로, 예, 예,
네.
네.
집사의 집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좋죠.
예, 흔히,
아, 근데 고양, 고양이한테 많이 맞는 그런 장면도
네.
아유, 뭐 맞을 수도 있고요.
많이 다룰 수.
예, 저 지코 같은 경우에는 맞고 살거든요, 병원에서.
<laughs> 오,
아, 그래요?
예, 예, 맞고 사는데,
오.
음,
아, 병원에서 같이 있다가 집에도 같이 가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뭐, 병원에 이 유기된 아이들이 또 있어요.
병원에서 사는 아이요?
예,
네네.
네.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는데 그 친구들끼리 지낸다거나 아니면 호텔링을 하고 있는 아이들, 예,
네. 아,
네.
이런 아이들이랑 이렇게 지코랑 이렇게 만나게 되면, 예, 서로 치고받고 잘 노는데 보통은 맞는 쪽이에요.
음.
예.
아, 지코도 저-
어, 벵갈이 그러면?
예, 그렇죠.
정말 성격이 좋네요.
이게 흔히 생각을 하는 게, 아, 강아지랑 고양이는 공존하지 못하고, 예, 같이 붙어 있으면 뭔가 강아지가 일방적으로 당한다,
네.
맞을 것 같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고요.
네.
예, 또
음,
음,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붙어 있다 보면 거의 뭐 어찌할 수 없이 개냥이가 되는.
네.
예.
음.
그래서 뭔가 고양이의 특, 특성이 이렇게 크게 나타난다든가 이런 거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예, 집에 있는
음.
음.
아이들보다는.
음.
벵갈은 보통 굳이 분류하자면 호전적인 쪽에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나와 있죠.
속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네.
예, 그래서 제가 의아했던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지금 많이 맞는다라는 게 겁이 많아서가 아니고 자신이 성격이 오히려 좋기 때문에 너그럽게 그냥 어, 좀 때려봐 맞아줄게 이런 자세인 것 같아서 그죠?
아, 아니에요. 예, 저, 예. 저는 그 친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보통 고양이 생각은 읽을 수가 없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흔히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네.
동물 행동의학을 저는 전공을 한 건 아니고요. 뭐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공부를 한 수의사다라고
네네. 네.
네.
말씀을 하시면 어, 이건 왜 이래요? 예.
네네.
음.
우리 애가 이건 왜 이럽니까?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네.
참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답답한 게, 예, 답이 없어요.
음.
예, 답이 없고 어떤 하나의 가능성을 얘기해 줄 수는 있는 건데
음. 네.
그렇죠.
딱히 이렇다. 아, 그건 이것 때문에 이래요. 이것 때문에 이래요. 저도 처음에 공부를 할 때, 그러니까 지식 수준이 조금 얕았을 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강하게. 이건 이것 때문입니다.
음.
이건 저것 때문이야. 근데 알면 알수록 그렇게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죠.
음.
예, 예. 이게 과연 이것 때문일까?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그런 점에서, 예, 동물 행동 이야기라는 게 뭐 말씀 또 드리겠지만 굉장히 애매한 지점이 있어요. 예, 동물 행동은 정답이 없다. 예, 원칙만 있을 뿐.
음.
네.
음.